안녕하세요, 꾹티비의 꾹입니다. 어, 오늘 오랜만에 일상 채널 또 업로드하죠. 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장난감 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몇 시간을 했냐면 거의 한 다섯 시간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오랫동안 촬영을 했는데 오늘따라 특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진짜 뿌듯하게 편집해서 올리면 되겠다 했었는데 이제 다 찍고 나면은 이제 파일들을 편집을 위해서 컴퓨터로 옮기잖아요. 근데 옮겼는데 그 폴더를 삭제했습니다. 바보 바보 바보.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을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다 날려먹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영상을 안 올리는 건 좀 뭐하고 일상 채널이라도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이렇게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드릴 거냐면 어, 꾹티비는 어떻게 탄생됐고 또 꾹티비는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저는 그냥 장난감을 좋아하는 그냥 성인이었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 장난감을 사서 이제 집에서 만들고 이제 전시해놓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일이 끝나고 집에 와서 이제 잘 때 이제 핸드폰 만지잖아요. 핸드폰 만지는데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장난감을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만들면서 막 갖고 놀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 업로드를 하셨는데 그 영상이 막 조회수가 몇십만 뷰, 몇백만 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이 사람 진짜 대단하다 이 생각이 들고, 어, 이 근데 이 사람이 이걸 왜 올리는 거지? 이걸 왜 올리는 거지 도대체? 이게 직업인가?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나? 이제 막 궁금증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했죠. 저도 장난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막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어, 이게 직업이더라고요. 직업이고 또 이걸, 이걸로 돈도 벌 수 있고 이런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해가지고 바로 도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며칠 안 지나서 이제 대형마트에서 영상을 위해서 처음으로 장난감을 샀는데 미니언 블라인드팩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육만 원어치, 육만 원어치 사서 이제 처음 촬영을 했죠. 처음 촬영을 하는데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너무 떨려가지고 어, 혼자 있는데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말을 못 해가지고 아, 말을 안 해야지 그냥. 그래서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찍어서 처음으로 또 편집을 해봤는데 편집도 엉망이었죠. 근데 다 만들고 이제 봤더니 어, 영상이 괜찮은 거예요. 어, 재밌는데? 어, 나름대로 막 어, 재밌는데 괜찮은데 이거 올리면 대박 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기대에 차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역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어, 재미없는 건 절대로 안 보시더라고요. 막 조회수가 막 십오 <laughs> 막 며칠이 지났는데 막 삼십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이 세계는 정말 성공하기 힘들구나, 진짜 엄청나게 노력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깨달음을 얻었죠. 그래가지고 갑자기 막 열정이 막 불타올랐어요. 열정이 막, 막 불타올라가지고 일을 그만둬 버렸어요. 그냥 냅다 그만뒀습니다. 그만두고 모아둔 돈으로 여기에 매진을 하자, 뼈를 묻자, 이 생각으로 이제 도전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채널을 만들었던 게 토이니주라는 채널이었어요. 원래 꾹티비가 아니었고 토이니주라는 채널이었는데, 이제 그 채널을 운영하면서 하루에 영상을 네 개, 막 세 개, 막 이렇게 올렸습니다. 다섯 개 올리는 날도 있었고요. 근데 한 달 반이 지났어요. 한 달 반이 지났는데 돈을 얼마 벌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어, 돈을 오천 원 벌었습니다. <laughs> 한 달 반에 오천 원을 벌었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는 삼십 명이었습니다. 삼십 명. 이제 그때 조금 슬럼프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난 여기에 재능이 없나, 이제 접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막 흐지부지 뭐 하는 상태에서 어떤 구독자분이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 댓글 내용이 뭐였냐면, 어, 영상 퀄리티 괜찮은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재밌는데 영상 꾸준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 댓글을 보고 나서 와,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별것도 아닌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는구나. 어, 너무 뿌듯하고 막 그런 생각이 들어서 슬럼프는 그냥 없어졌습니다. 없어지고 막 열정이 다시 불타오르기 시작했죠. 이제 그래서 이제 꾹티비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꾹티비로 이름을 바꾸고 영상도 하루에 네 개 올리던 거 하나로 줄였습니다. 하나로 줄이는 대신에 영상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어, 이제 영상 편집 공부도 하고 막 공부도 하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을까, 이제 저만의 막 색깔을 이제 찾기 시작했죠. 엄청나게 생각했어요. 그때는 이제 잠을 한 세 시간씩, 진짜 하루에 세 시간씩밖에 못 자는 것 같아요. 너무 생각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막 여러 시행착오를 막 겪었죠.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근데 말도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말도 막 엄청 못했어요. 너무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안녕하세요, 꾹티비의 꾹입니다. 아, 오, 오늘은 어, 이거 해보고 어, 이거 해보자. 아이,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끝난 거예요. 너무 재미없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말도 하는 것도 연습하고 이제 막 열심히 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가 막 한 오십 명씩 오를 때도 있었고, 백 명 올랐을 때도 있었고, 막 삼백 명 올랐을 때도 있었고, 막 많을 때는 천 명까지 오르는 거예요. 와, 그때 진짜 한번 울었습니다. 진짜 밤에 진짜 이불 덮고 엄청 울었던 것 같아요. 그때 너무 감동적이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아, 드디어 알아주시는구나, 내가 열심히 한 거를 드디어 알아주시는구나 해가지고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소름 돋는 게 작년에 이제 십이월이죠. 작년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때, 어, 크리스마스 때 구독자 오천 명 이벤트, 크리스마스 겸 오천 명 이벤트였는데 지금 구만 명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곧 십만 명이 되는데 엄청 많이 올랐죠. 제 기준에는 되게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정말 행복해요. 행복하고 일을 한다고 생각을 안 해요. 일을 한다고 생각 안 하고 진짜 놀, 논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일하는 느낌이 아니고 되게 즐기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재밌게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영상을 날려도 뭐 내일 더 재밌게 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으로 되게 긍정적인 마음도 얻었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요즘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사랑한다는 말을 계속하고 싶어요. 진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계속하고 싶어요. 왜냐면, 어, 여러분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를 하는데 정말 하기 싫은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날은 진짜 억지로 하지 마세요. 진짜 하기 싫은 날은 하지 않아도 돼요. 그때는 진짜 신나게 놀고 또 내일부터 다시 공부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가슴 뛰는 거, 어, 진짜 막, 어, 여기 막 내가 수학이 좋아 그러면 막, 어, 막 수학도 진짜 열심히 해보고요. 어, 막 이러면 어떡하지? 어, 이렇게 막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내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도전해보세요. 도전하면은 실패는 하겠죠. 실패는 할 텐데 실패하고 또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또 도전, 도전하면 이제 자기가 발전을 해가지고 언젠가는 꼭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그랬기 때문에 어, 지금 아직 많이 부족하고 아직 멀었지만, 제 목표는 아직 멀었지만 어, 그 목표를 향해서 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못 올리는 날이나 또 이제 제가 영상을 조금 늦는 날이나 이럴 때는 아, 꾹티비가 오늘 더 재밌게 하려고 조금 더 오래 걸렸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 영상 못 올려서 정말 정말 죄송하고요. 어, 제 손가락을 그냥 부숴버리도록 <laughs> 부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아쉽지만 어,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로 또 일상 채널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마지막으로 진짜 감사하고 어, 사랑해요, 여러분들. 어? 이거 이거 오늘 만들었던 건데 <laughs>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내일 올라가요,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